에서르? 아, 이러면 뒤에는 일단 무조건 포푸니크가 있겠네요. 아, 사이코시드 포푸니크. 에서르 들어갑니다. 역시나 저희 예측대로 포푸니크가 나왔죠. 아마도 사이코시드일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역시. 자, 이거는 이제 제가 당연히 탁도를 썼을 거라 생각하고 교체를 하는 거죠. 하지만 포푸니크 나올 게 뻔하잖아요. 포푸니크 뒤져야겠지. 예측샷 맛이 어때? 예측샷 딱 들어간다. 자, 이건 브리무음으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머캐논 썼을 게 뻔하잖아. 대신 맞으러 나왔어. 어때? 아프긴 하네. 와포까지. 아하. 오케이, 브리무음 수고했어. 뒤는 우리에게 맡기라구. 자, 가라 마스카나. 탁덜 맛이 어따이. 근데 기띠일려나? 에이 젠장. 깨각까지? 어우씨, 잠깐만. 이거 큰일 났는다이. 근데 아니 딜이 근데 아니 미치긴 했어. 잠깐만. 가라 테라파고스. 테라체인지 테라쇠. 와이드 포스라. 아, 근데 이게 문제가 뒤에 에서르도 와이드 포스일 텐데. 큰일났네. 아, 이거 내가 판단 잘못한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이거 쬐써야 됐나? 자, 이제 에서르 하나 남았죠. 제로포밍. 일단 필드부터 지워야겠죠. 아, 데미지 아주 cute해요. 이게 바로 제로포밍의 힘이다. 수고하셨습니다. 전툴라라 일단 예측 성공입니다. 이런 브리무음 개이득이죠. 아, 이게 상대가 브리무음을 잘 모르는 친구로군요. 제가 왜 예측 성공이라고 했느냐. 브리무음에겐 변화기가 통하지 않습니다. 개이득이죠. 아니면 교체 예측을 했나요?
번개? 괜찮아요. 마비만 안 걸리면 되죠 뭐. 아, 진짜 씨. <laughs> 괜찮아 괜찮아. 트릭룸 썼잖아. 오히려 이득이야. 한 잔에. 아니 근데 몸이 여기서 저려? 와우, 너무 신난다. 나 너무 신나. <laughs> 이 쓰레기 같은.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내 소중한 트릭룸 한 턴. 괜찮아요 괜찮아요. 한잔 하세요. 예? 자말라요? 야, 아니. <laughs> 와, 나 진짜 어지럽네. 아, 잠깐만, 이거 큰일났. 와, 몸이 몇 번이 저리는 거야. 아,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근데 딜은 확실하긴 해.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트릭룸 딱 끝났잖아. 카나카나 마스카나가 해줄 거야. 네? 아! 람깐만. 일단 탁돌 좀 먹어볼래? 독치장 때문에 조금 곤란하긴 한데 이건 뭐 의미 없죠? 어차피 잡는데 상관이 없기 때문에. 풀테라 뭐지? 어찌 됐든 간에 맹도갑정이 깔렸지만 상관은 없습니다. 이제 자말라만 남았거든요. 풀테라 처음 본다고? 풀테라 근거는 있지. 왜냐면 지진을 이제 풀테라 쓰면 되니까. 킬라플로를 상대로는 웬만하면은 풀테라를 쓰는 이유가 그거지.